네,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우선 이 네이처셀, 이 바닥에서 긴 시간 동안 오래 수렴을 했는데 지금 시기에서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바닥을 탈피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 바닥을 탈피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그 이유와 어떤 추세를 볼 줄 알아야지 우리가 이런 모든 종목들을 매수해야 될 자리인지 매도해야 될 자리인지를 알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네이처셀은 바이오 섹터죠. 일단 5월 달에 우리 이 FDA 승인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기업들이 이제 호재로서 인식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5월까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전제를 두고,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를 봤었을 때, 자, 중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우하향을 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지금 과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들이 점차점차 소화가 되고 있다는 것이고, 자, 그러한 시점에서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 자, 직전 저점과 그리고 현재 주가, 자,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직전 저점은 뭐겠습니까? 바로 상승하기 전에 한번 눌러주고, 그리고 재차 돌파가 나오고 눌러주고, 그리고 반발 매수세가 붙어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 도입 시점. 자, 여기에서 바로 직전 저점보다 여기 1번 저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1번 저점보다 2번의 저점이 높아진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일단은 차익 실현 물량이든 아니면 손절 물량이든 나와주고 있는 이 매도 물량보다 매수의 힘이 점차 점차 더 강해지고 높은 가격에서라도 사겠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저점이 높아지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종목을 보실 때 이 종목의 추세가 살아나는지 안 살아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앞전의 저점보다 한번 반등하고 난 이후에 조정받았던 이 자리가 더 높은 가격에 위치해 있다. 아, 자, 그러면은 최근에 매수의 심리가 점차 점차 개선이 되고 있구나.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전반적인 섹터와 재료적인 분석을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보다 더 효율적으로 우리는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네이처셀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을 다진 시점이 7,000원 구간대에서 일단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와줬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한번 눌리고 여기에서 반발 매수가 일어납니다. 자, 반발 매수의 크기가 높다 보니까는 당연히 차익 실현 욕구에 대한 물량이나 과거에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렇게 나오고 나오고 나오다가 지지를 받고 지금 현재 다시 반등에 나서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포인트들은 뭐냐면은요. 자, 바닥을 다지고 첫 번째 반등 이후에 조정, 그리고 한 번 더 큰 반등 이후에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 자, 여기가 1번 저점 자리고요. 여기가 2번 저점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들은 1번 저점보다 2번 저점이 높아졌다라는 말 자체가 상대적으로 이 매수, 자, 1번 저점은 이 자리에서 나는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한 사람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라는 구간이 나오고 반등이 나온 거일 거잖아요. 그럼 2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이 앞전에 따라붙지 못한 사람들의 대기 매수 물량들이 아, 여기가 내 입장에서는 저점이다라고 판단하는 매수의 힘들 때문에 여기가 저점이 형성이 되고 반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처셀 차트를 먼저 보시게 되면은 아, 이 종목이 7,000원이라는 바닥을 다지고 한 차례 반등이 나와줬지만은 확실하게 추세가 바뀐 것을 확인하려면은 한번 지지받고 그 다음 반등 이후에 조정 자리가 직전 저점보다 높은 자리인가 동시에 직전 저항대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구나. 아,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이 조금 더 크게 나와줄 수 있겠고, 여기에서 직전 저항대 부근을 돌파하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저항을 맞고 밀리는지를 보고 우리는 대응하면 되겠다. 자, 이런 결론을 내리실 수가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이 차트적인 부분들 많이 생소하실 분들 많이, 많이 계실 텐데, 자, 단순하게 우리는 뉴스를 보고 매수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수급 상황이 만들어지는 차트의 흐름을 보고 우리가 현재 주가가 싼 가격인지 비싼 자리인지 추세가 살아있는지 추세가 죽는 자리인지 이런 부분들을 캐치하고 접근을 하시는 하나의 대응 전략 우리가 세워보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제가 뭐 이렇게 말로써만 설명을 드리기보다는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 이 네이처셀이 어떤 기업이고 이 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어떤 사업 전망을 가지고 있는지, 매출은 잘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호재성 공시가 있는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이미 제가 다 뉴스 스크랩을 해놓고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설명드린 내용들, 자, 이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단기 반등 구간을 체크하는 방법, 제가 분명히 말씀으로 설명드렸죠. 이거는 뭐다? 결국에는 추세를 볼 줄 알면 되는 부분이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저항대를 뚫어주느냐 밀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일부 차익 실현을 하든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꼼꼼하게 분석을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 010-5765-2186으로 이 네이처셀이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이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준비해 놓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는 즉시 이 번호로 네이처셀이라는 구독 인증 문자 한 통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우리 네이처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차트도 괜찮고 사업도 괜찮고 특히나 이 재무적으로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선별해 놓은 초대박 저평가 우량주 종목 오늘 영상에서 한 종목 오픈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아니고요. 한 2분 정도만 집중하신다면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